안녕하세요. 실사쟁입니다. 이번 영상은 그 손님분이 주문하실 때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피브이씨 필름하고 합성지, 유포지라고 하죠. 그 두 개의 필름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좀 이따가 제가 원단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조금 이따가 뵙겠습니다. 이제 소재 이제 제가 출력해 놓은 게 있는데 이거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합성 필름 유포지 외관상 두 개는 비슷하거든요. 근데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은 합성 필름 같은 경우는 소재가 내부용으로 좀 적합하고요. 피브이씨 필름 같은 경우는 외부용으로 쓰시고, 일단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제일 쉽게 구별할 수 있는 게 이 후지를 띄워가지고 이 상지를 잡아당겼을 때 어, 이게 늘어나면은 켈이고요. 이게 안 늘어나면은 합성지예요. 그래서 어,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고, 또 이제 필름 이제 나중에 제거할 때 접착제가 남아있으면은 그건 합성지고요. 그리고 접착제가 없이 깨끗이 떨어지면은 피브이씨 켈이에요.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제가 저희 촬영하시는 과장님 계신데 과장님한테 한번 테스트를 해보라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 네, 후지 띄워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합성지를. 이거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합성지 유포지예요. 네, 땡기실 거예요. 네, 뒤집어가지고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안 늘어나죠? 네, 아무리 해도 <laughs> 안 늘어나시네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켈지 한번 보세요. 예, 휴지 띄워가지고 네, 이제 잡아 당기실 거예요. 오, 예, 예, 오, 이거 숟갈까지 들어가네요. 너무 세게 하면 찢어지니까. 예, 뒤집으셔가지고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예. 쭉, 어, 잘 찢어지네. 전체적으로. 쭉 늘어날 거예요. 예, 이렇게 면적을 많이 잡아서. 예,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과장님. 네, 카메라 받아주세요, 다시. <laughs> 네, 새 걸로 바꿔.
Trust me, message received.
Couldn't take this too serious. I must admit I was naive, 'cause I never wanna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가지 원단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뭐 더 깊숙이 들어가면은 뭐 여러 가지 나올 수 있는데 너무 용어들이 어려워가지고 제가 영상 끝날 때 그거는 서류를 해가지고 다시 넣어 놓을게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이상으로 합성지하고 피브이씨 특징들에 좀 알아봤고요. 어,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on't worry, I get it. I meant what I said when I said it, lady. I never wanna look at a house in the